공오일 공오사 하나님께서 덴티스 만 사천사백오십 원 이렇게 보내주셨는데, 어, 덴티스 한번 차트 한번 보고 이렇게 보시는데, 어, 매수가가 이제 상당히 좀 높으시네요. 어, 덴티스 만 사천오백오십 원, 비중 오 퍼센트. 다행히 이제 뭐 매수가가 높지는 않으신데, 덴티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추세 자체가 기업의 개요도 중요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 추세 자체가 너무 조금, 어, 하락 추세에 있었다라는 거죠. 하락 추세에서 현재 바닥의 흐름은 좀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덴티스 추세 전환을 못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, 음, 차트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요, 이렇게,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, 어, 우하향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보통의 이제 그 투자자분들이 이게 떨어질 때 이런 지지라인대에서 이제 그 매수하시는 경향이 있는데, 어, 일단은 이십이 편 기준으로 해서 역배열로 들어갈 때는 되도록이면 잡지 마세요. 그러니까 초기에 또 쌍고점이 맞고 떨어지는 자리잖아요. 현재 이렇게 보시면. 여기에서 쌍고점 맞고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이제 그 현 매수가 자체가 만 사천오백오십 원이신데, 음, 너무 높으세요. 그러니까 잡으신 가격대가 거의 이제 고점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 종목들은 일단 재무제표를 한번 좀 보고 넘어가야 되겠죠. 그 재무제표를 이렇게 보시면 저평가인지 아니면 적자인지 뭐 그런 것도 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죠. 일단 부채 비율이 이백이십 퍼센트, 보통의 이제 그 기업들이 이제 백오십 퍼센트 이하 정도가 좀 무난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, 일단 지난해죠. 지난해 이제 영업이익이 적자가 이제 백이십억 정도 좀 나와 있었고, 그로 인해서 일단은 전반적으로 좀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, 어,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어, 근래 들어서 종목들, 그러니까 특히 이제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 지수의 영향 흐름도 많이 받겠지만은, 어, 기본적으로 이런 흐름들이 많습니다. 대부분의 주가들, 그러니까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, 요렇게 이제 바닥에 이제 쌍바닥 구간에서 어, 지지를 받았던 종목이 있는 반면에 지금 살짝 이탈한 종목들, 거의 제가 보는 기준에서 한 칠십 퍼센트는 요런, 요 정도 흐름이 좀 나오고 있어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, 어, 추가적인 이탈 시에는 일단은 비중을 조금 축소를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고, 아, 물론 이제 긍정적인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합니다만 매수가가 높다라는 거죠. 뭐 지금 현재가 부근이면 그래도 좀 뭐 추가적인 반등 나올 때, 어, 수익으로 나오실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매수가가 좀 높, 많고 비중은 그나마 오 퍼센트시라서 다행이긴 한데, 어, 일단은 이제 추가 매수 비중 약하다고 그래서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. 일단 보유를 하셨다가, 어, 뭐 매매하실 때 이제 덴티스만 들고 계신 건 아니실 거니까 다른 종목 익절했을 때 덴티, 덴티스가 이제 그 만약에 십만 원 손실이다. 근데 딴 종목에서 십만 원 수익이다. 그럼 그날 한꺼번에 정리하셔서 어, 원금 확보하시는 게 훨씬 더 어, 좋으실 걸로 예상돼서 일단은 목표가는 직전에 이제 그 이런 자리들 있죠. 저항대 자리들, 저항대. 여기도 저항이었고, 그러니까 나올 때, 내려올 때 하단에서 지진 받았지만 그 자리를 이탈하면서 재차 저항 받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직전 앞에도 저항, 그 저항은 있지만 그래서 일단 목표가 만 천칠백 원 하단으로 일단 말씀드리자면 손절가는 직전에 바로 이제 하단이죠. 구천백오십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